자, 944번. 절대값 두 개씩 넣는 문제에서 얘가 별안간 나왔습니다. 자, 얘가 따지고 보면 얘와 마찬가지입니다. 절대값, 루트 제곱근에다가 제곱이 있으니까 이렇게 벗겨 넣으죠. 근데 얘가 음수냐 양수냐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즉 얘는 한마디로 얘와 똑같습니다. 절대값 x 플러스 1 절대값 얘와 똑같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얘 나와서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양수면 그대로 넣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하고 똑같은 형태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범위를 어떻게 x 마이너스 1과 2와 그러면 이거보다 작을 때 요거 포함하고 2보다 작을 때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렇게 세 가지 안에서 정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 세 번째, x가 2보다는 크거나 같을 때, 요렇게 들어가야 되는 상태죠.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수를 살짝 꼭 넣어보는 거죠. 요 안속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수를 넣어주니까 예를 들어 어떤 거죠? 마이너스 2 같은 거죠. 그럼 얘가 음수고 얘도 벗겨져서 x 플러스 1 상태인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마이너스 2를 해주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편하죠. 그쵸? 그럼 얘도 음수고 그러니까 둘 다 마이너스를 달고 나옵니다. 이렇게 달고 풀리는 거죠. 얘가 x 플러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3x네. 그럼 3 플러스 2니까 넘어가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3x가 4 2가 되네요. 그치? 그럼 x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는 뭐 해줘야 된다? 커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보다는 커야 되는 상태니까 파란색으로 좀 돌려서 한번 봅시다. 우리는 지금 어느 범위 안에서 보는 거죠? 이 범위 안에서만 보는 겁니다. 그런데 x가 마이너스 3분의 2면 여기죠. 마이너스 3분의 2보다는 x가 커야 된대요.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 얘와 공통인 범위가 없습니다. 그쵸? 공통인 범위가 없으니까 여기에서는 해가 없다가 정답이 되는 거죠. 뭐? 여기에서는 해가 없습니다. 해가 없다가 정답이 되는 거고, 두 번째, 마이너스 1과 2 사이 수입니다. 마이너스 1과 2 사이 수일 때는 여기에 넣어주면 마이너스 1과 2 사이 0이죠. 그럼 얘가 음수고 여기는 뭐가 되는 거죠? 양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는 마이너스를 달고 풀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풀려야 되는 상태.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x 3 플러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즉 마이너스 x가 0이네. 그럼 x는 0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아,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x가 0보다는 어떤 상태? 두 번째 상태에서 커야 되는 상태. 요겁니다. 그럼 두 번째까지만 볼 거니까 요 안에서가 되겠죠. 그럼 해는 x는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은 상태. 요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 거. 마지막 거는 x가 2보다는 커야 되는 거니까 다 양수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풀려야 되는 거죠. x 플러스 3, 즉 2x 마이너스 x 3 마이너스 1 플러스 1, x가 4보다는 작아야 되는 상태죠. 그래서 x는 4보다는 작아야 돼. 작으니까 3번 상태에서 4보다는 작은 거는 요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x가 어디와 어디 사이? 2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은 상태. 요렇게. 그러면 요걸 세 개를 종합해보면, 요 세 개를 다 종합해보면 x는 어디? x는 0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은 상태. 요렇게 되는 거죠.